방이요? 아, 시참하자고? 시참 괜찮지, 여러분들. 어. 어? 어, 뭐야? 그거 어떻게 했어요? 어? 어, 뭐야? 어? 이게 된다고? 그거 어떻게 했어요, 소드님? 와. 아니, 대박. 자, 반갑습니다. 어, 네. 중카에 한글이 쳐진다는 유저가 있어서 한번 그 유저하고 같이 다뤄볼 건데, 일단은, 어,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오, 우는 안 되고 아밖에 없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다들 알 거예요. 뭐 리을 연극라든가 뭐 하이라든가 뭐 그런 거 아마 다들 알, 알 텐데, 자, 일단은 어, 그 실태를 한번 파헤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우와, 어, 진짜 신기하다. 어, 뭐지 진짜? 우와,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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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난 진짜 이거 신기한 거 투성이네. 와, 여러분들 이거 중카 복귀 각입니다. 일단 이게 채팅 매크로거든? 이거 혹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나 이거 그냥 기존 그 표준으로 할 때는 이거 안 되던데, 이거 한글이? 보면 이게 여러분들 영어만 써지고 이게 한글로 할 때 이게 안 되거든? 그거 방법 혹시 알려, 알려주실 수 있, 있으세요? 아니, 나도 몰랐던 사실인데 이거는? 어, 네네네네네. 그거 어떻게 해? 메모장에. 아, 그거 말하는 건가 혹시? 그 우리 한글 때 여러분들 그 무슨 뭐 말머리였나 글머리였나 그때 그거 그 옆에 무슨 뭐 격주 놓고 변화해서 쓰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걸로 쓸 수 있는 건가? 맞지 않나? 그 무슨 뭐 시옷에 무슨 뭐 괄호하고, 잠깐만 잠깐만. 야, 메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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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장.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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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 이렇게 한글을 치는구나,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와, 이게 한글을 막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예 다 막은 건 아니었네, 여러분들. 와, 대박. 아, 잠깐, 나 이 말 한번 쓰고 싶은데. 잠깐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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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아, 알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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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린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덕분에. 아, 근데 나도 여러분들 알려주기 전까지 나도 몰랐어. 근데 와, 이게 되는구나. 와, 근데 이건 진짜 혁명이다. 와, 잠깐만, 나 이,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던데. 근데 이거 일렬로 하고 싶은데, 이거? 이거 일렬로 하려면 이거 일일이 다 해야 되나 혹시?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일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아, 약간 단점이면 단점이라는 게 이렇게 왜 한번 글자 복사하고 왜 이제 붙여넣기? 그거는 안 되는데 먼저 미리 메모장에다 써놓고 그러고 거기서 일렬로 만든 다음에 그러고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는 그거는 되네. 만약에 아쉽다면은 그거 하나?
게임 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줄을 알아야지. 이 개새.
와, 암튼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저 봐봐요. 어, 암튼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처럼 이렇게 봐봐, 이거 마이룸 채팅창에도 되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이 이렇게 한글 쓰기 운동에 동참하시는 게 어떠실까요? 자, 이번에는 <laughs> 자, 이번에는 이 채팅 매크로 가지고 이제 공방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반응할까? 이것도 좀, 이것도 좀 궁금하다. 자, 이 상태로 한번 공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재밌다, 이거. 와, 이게 이렇게, 재- 이게 이렇게 재밌었나? 아, 나 약간 동심 돌아간 기분. <clears throat> 어? 난 왜 안 되지? 어, 뭐야? 어? 아, 탭. 오. 오. <laughs> 오. 오. 와, 대박인데? 와. 와.
와, 진짜 웃음이 그냥 절로 나네. 와. 아, 맞다. 감사. 감사가 있었구나. 아, 감사도 해야, 야, 감사도 하자, 여러분들. 오. 와, 이거 은근, 잠깐만요. 바로 감사, 감사도 간다. 감사, 감사. <laughs> 감사, 감사. 아, 뭐야. 아, 이거 시작할 땐 안 되네. 감사, 감사. 와, 진짜 획기적이다, 여러분들. 인정? 아, 진짜, 아, 진짜 왜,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중카가 재밌어지려 하지? <laughs> 진짜 이러니까 다시 또 한카하는 것 같네, 진짜. 약간 우리 한카 때도 이랬잖아. 맨날 초성으로 맨날 유튜브 했잖아. 암튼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우리말 캠페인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정신이 없네. 아, 왜 이렇게 재밌지? 지금 이 달리는 것보다 <laughs> 난 약간 정신이 저게 다 가 있어. 아, 진짜 겁나 웃기네. 암튼 중카를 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이든 아니면 지금 중카를 하고 있는 분들이든 일단은 어, 여러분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너무 재밌다. 와, 진짜 이거 여러분들 내가 이거 빈말한 것도 아니야. 진짜 여러분들 하세요. 이거는 그냥 웃음이 그냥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냥 긴 말 설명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이거 쓰세요. <laughs> 지금 채팅창 보이죠, 여러분들? 아주 여러분들 화목합니다. 네, 암튼 이상 중카를 더 재밌게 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럼 저는 네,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봐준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끝!